따로 일을 안 했을 때도 생활이 유지가 됐던 거예요?
그때 투자 그때 성공하셨을 때.
네, 투자가 그때 완전 잘 됐을 땐 둘 다 일을 안 하셨다고 그랬는데.
응, 응. 응, 응.
처음으로 투자를 하면서 그게 잘 되다 보니까 하던 일을 이제 본업을 정리를 했어요.
어.
7월에. 계속 괜찮은 것들을 좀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투자를 하다가 계속 수익이 이제 계속 나니까 뭐 2023년도까지 해서 이제 쉬었다가 이제 그때까지 4년 쉬고 이제 다른 일을 이제 다시 알아보게 됐던 거였죠.
여유롭게 막 생활을 하셨겠네요, 두 분이서.
근데 뭐 쓰고 싶은 거, 뭐 먹고 싶은 거 별로 생각을 안 하고 그렇게 좀 쓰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아내분도 결국 투자가 잘 돼서 일을 관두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 전에는 이제 결혼하고 이제 임신 준비를 하기 위해 그만둔 거죠, 어떻게 보면.
임신 때문에
네.
임신 때문에 관두신 거예요?
네, 이제 힘들었고 회사에서 한 명씩 막 한 달에 한 명씩 그만두는 상황이었어요, 그때가.
아하. 회사가요?
네, 네. 몇 달 동안 계속 얘기를 해왔고 정말 너무 힘들다. 이 회사 다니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고 스트레스가 좀 심했어요, 정신적으로. 근데 충분히 얘기를 했는데도 내 마음은 안 알아주고 무조건 돈만 생각하니까 이제 답답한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 2017년 4월에 결혼을 하고 와이프가 3개월도 안 돼서 갑자기 일을 그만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갖고 있던 그동안 이제 일해서 벌었던 걸로 전세를 투룸을 하나 딱 얻고 나니까 제 통장에 한 100만 원 남았나? 그 정도밖에 안 남았었어요. 그래서 아기도 없고 이제 막 결혼했고 초반에 돈을 아기 없을 때 그래 좀 모아야 되지 않겠냐.
모아야지.
그 당시에는 와이프 월급이 생활비였고 제 돈은 다 모으는 돈이었거든요. 그때 뭐 투자를 하거나 그럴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모으면 언제 모으냐, 지금 모아야 될 때다 했는데 그만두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또 많이 싸웠거든요. 솔직히 뭐 되게 웃으면서 기분 좋게 100% 만족하면서 뭐 일을 하는 사람도 없고, 그 당시에 제가 이제 항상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출근을 했고 집에 들어오면 한 6시, 7시? 그 생활을 그렇게 했는데 뭐 전 되게 막 기분 좋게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출근하는 건 아니잖아요. 남들 다 잘 시간에 저는 일어나서 나가는 건데, 근데 뭐 아닌 사람이 어딨냐. 그래도 최대한 해서 임신하고 육아휴직 쓸 때까지만 다녀라. 그러면 1년 동안 육아휴직비가 나오니까 그때 그렇게 하고 육아휴직을 쓰면서 그만둬라. 거기까지 얘기했는데 곧 죽어도 그만둬야겠다고 얘기를 해서 나중에는 그냥 그래 그럼 알아서 해라라고 해서 이제 그만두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와이프가 제가 이제 얼마큼 버는지를 원래 몰랐어요. 제가 이제 개인 사업자로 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부가세 신고를 와이프가 대신 한번 해준 적이 있었어요. 그때 매출을 보고 결혼하고, 그래서 그걸 항상 생각하고 있다. 결혼하자마자 그 얘기를 꺼낸 게 아닌가. 자기가 그만두더라도 이 월급으로는 충분히 우리 살 수 있으니까라는 생각을 저는 그 당시에 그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100만 원 벌었는데 자기가 그만두고 싶다고 해서 그만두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가 월급 보자마자 이 정도면 내가 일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만둔 건 아니었고 어쨌든 이제 그런 생각을 안 하진 않았겠죠. 월급을 보고. 남편이나 저나 결혼을 했을 때 빨리 임신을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둘 다 같았어요. 이제 그랬는데 그 회사가 너무 힘들다 보면 원래 임신도 잘 안 되잖아요. 몸이 힘들면. 이제 그래서 그런 생각도 너무 조급해 했고 이제 그래서 이제 약간 그만둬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그렇다고 제가 그만둬서 남편 돈으로 막 펑펑 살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투룸이었기 때문에 사실 뭐 관리나 이런 것도 크게 나가는 게 없었고 아이도 없었고 하니까.